던전앤파이터 모바일 캐릭터 선택 가이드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귀검사 캐릭터고요. 소울 브링어가 있습니다. 자, 이 소울 브링어는 약간 서포터형 공격 캐릭터로 장판기, 그리고 파티원을 공격력을 up시켜주고 저항을 떨구는 약간 그런 능력이 있고요. 파티에서는 이제 한 중간 정도 역할을 수행합니다. 보조기드, 이 캐릭터는 이제 공격형 캐릭터인데요. 중갑을 사용하고 주로 대검을 사용하며 frenzy skill을 사용하여 폭주로 변신해서 몹을 잡는 공격형 캐릭터입니다. 물리 공격을 사용하고 frenzy를 이용한 빠른 공격과 딜링을 하고 있습니다. 웨폰 마스터는 보, 그리고 소검, 대검, 광검까지도 모든 검을 착용을 가능하고요. 이제 스타일리시한 약간 그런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환영 건무라든가 발도 약간 결투장에 좀 적합한 캐릭터였어요. 아수라인데요. 아수라 캐릭터는 약간 결빙 또는 이제 진공참으로 이용한 약간 광역딜, 그리고 이렇게 지금 홀딩을 해주는 약간 그런 캐릭터. 이렇게 파티에서 홀딩률을 막고 있습니다. 몬스터를 움직이지 못하게 해주는 약간 그런 역할. 캐릭터가 여기는 두 개밖에 활성화가 되지 않았는데요. 첫 번째로 넷마스터. 옛날에 이제 이 버전일 때 되게 귀족이었던 넷마스터. 낸을 이용한 공격을 하고요. 주력기로는 낸탄. 성속동 공격으로 어둠에서 있는 애들이 추가 데미지를 입었었고 옛날에. 얘도 마찬가지로 약간 supporting과 낸가들이 이용한 파티원의 안전지대를 강제로 만들어주는 스킬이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귀족 캐릭이었거든요. 자, 스트라이커는 공격 거리가 굉장히 짧고 스킬을 연계해서 사용해야 딜이 더 점점 세지는 스킬하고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컨트롤이 좀 좋아야 손맛을 좀 느낄 수 있는 분들, 손맛을 좀 느끼고 싶은 분들이 스트라이커를 많이 했습니다. 건어 쪽에서는 레인저, 기본적으로 사람 유저들이 이제 근본이라고 했었죠. 던전앤파이터에.
리볼버를 사용하고요. 굉장히 좀 스타일리시한 그런 캐릭터고, 이 표에서 알다시피 공격력과 gunner의 이제 총으로 인한 긴 사거리와 빠른 스피드로 해가지고 적을 제압하는 약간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은 런처. 이 친구는 중화기를 사용하고요. 장거리에서 사용하는 캐논을 사용하고 화염방사기, 화염강타, 그리고 이거는 satellite beam. 그러니까 중화기를 사용하면서 대체적으로 우리 편 아군 뒤에서 딜링을 넣어주는 약간 보조 딜링. 다루는 elemental master, 정통 법사였죠. Elemental master. 굉장히 데미지가 강력하고 범위가 넓고 데미지가 강력하고 데미지가 넓지만 그만큼 긴 캐스팅과 캐스팅할 때 이송 느려지는 게 있어요. 그 다음 마도학자예요. 자, 마도학자는 약간 이제 supporting은 없지만 홀딩을 잡아주는, 그리고 스킬을 썼을 때 굉장히 신기한데 대성공과 대성공 아닌 스킬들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스킬이 대성공일 때는 굉장히 좀 신기하게 나오는, 같은 스킬인데도 두 가지가 있어요. 대성공과 그냥 일반. 자, 십자가를 입고 십자가를 들고 황금을 사용하는 여자 priest. 각종 버프로 인해서 공격을 세지게 하고 방어력을 좋게 해주는 지원형 캐릭터입니다.